목련꽃은 우아한 자태를 뽐내는 하얀 꽃으로 나무에서 핀 연꽃 같다고 해서 목련이라 부릅니다. 목련꽃은 꽃의 색깔에 따라 백목련, 자목련으로 불리는데 백목련꽃은 성질은 따뜻하며 맛은 맵고 독은 없으나 자목련은 약간의 독성이 있어 백목련꽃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목련꽃 수술 부분은 독이 있으니 꽃차를 만들 때 반드시 꽃수술 부분은 버리는 것이 좋습니다. 목련꽃은 비타민, 무기질, 시트랄, 에우게놀, 카프릭산, 폴리페놀 등 다양한 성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목련꽃은 한방에서 신이화라는 약재로 사용되는데 주로 폐와 알레르기성 비염, 축농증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말린 목련꽃차는 향기가 좋고 심신을 안정시켜주며 청량감을 느끼게 해줍니다. 목련꽃은 머리가 지끈거리고 욱신거리는 두통에 좋은 도움을 줍니다. 두통은 스트레스를 받거나 너무 신경을 많이 쓸 때 동반하는 증상으로 남녀노소 누구나 겪게 되는 흔한 질환입니다. 목련꽃차는 허브향이 감돌며 청량감에 시원함까지 있어 두통 및 심신 안정에 도움이 되는 꽃차입니다. 목련꽃의 대표적인 효능이 바로 알레르기성 비염 치료에 좋은 도움을 주는 효능입니다. 목련꽃차는 코 주변의 혈액순환을 촉진해주며 코 속 염증을 가라앉히고 콧물이 흐르는 것을 억제해줍니다. 따뜻한 물에 목련꽃잎 다섯 장을 띄워서 오 분 정도 우려낸 후 드시면 기관지, 호흡기, 코막힘, 콧물 흐르는 증상, 감기 등에 좋은 도움을 줍니다. 목련꽃에는 항산화 성분인 폴리페놀 성분을 함유하고 있는데 이 성분이 혈압을 조절해주는 효능이 있어 고혈압을 예방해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고혈압은 스트레스와 비만, 과다한 염분 섭취, 그리고 지나친 음주와 흡연이 원인인데 소리 소문 없이 찾아와 생명을 위협하는 아주 무서운 질환입니다. 그런데 목련꽃차는 고혈압을 예방해주는 데 좋은 도움을 줍니다. 목련꽃차는 성질이 따뜻해서 몸이 차가운 분들에게는 잘 맞지만 몸이 따뜻한 분들은 소량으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목련꽃차를 만드는 방법은 꽃 봉오리가 열리기 전에 채취해 꽃 봉오리 전체를 말려서 사용하는 방법과 꽃잎이 활짝 피었을 때 채취해 꽃 수술과 겉껍질을 제거한 다음 물에 씻어 꽃잎 하나하나를 따서 온돌방 및 그늘에 말려 후라이팬에 살짝 볶아 차를 끓여 드시면 됩니다. 목련꽃을 효소로 만드는 방법은 목련꽃과 설탕을 일 대일 비율로 해서 구십 일 정도 일 차 숙성 후 목련꽃을 건져낸 후 발효액으로 팔 개월 정도 이 차로 발효하시면 더욱 좋습니다.